고급 수류탄 C4. 한 번 더 C4. 와, 너무 많아. <laughs> 지금 배틀필드 6에서 뭔가 시그니처가 없다. 배필4의 레볼루션, 배틀필드 1의 베이모스 같은 뭔가 킥이 없다는 말 듣잖아요. 킥이 있습니다. 바로 워테이프죠. 들리죠? 지금 워테이프 V.A.L을 켜가지고 사운드가 야, 너무 울리는데 이거? 사실 워테이프가 그래요. 워테이프가 이게 게임 플레이에 도움되는 옵션이 아니고 순수 분위기를 보는 옵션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 켰어요. 저는. 사운드 구분감이 죽어버리니까 뭐 들리는 게 있어? 안 들려요. 지금도 그래. 발소리 아예 안 들리잖아요. 하지만 똥맛은 좋죠? 분위기는 좋죠? 나는 갈렸죠. 와, 실내 사운드 울리는 거 미쳤다. 너무 울려가지고 방향 감각이 없어져요. 잡고 사운드는 포기한다. 분위기와 감성을 위해서. 오, 근데 진짜 이건 좋네. 몰입감은 좋아. 짜릿해. 소음기를 떼고 일반 AR로. 와, 야, 배필3 저리 가라는데 이거? 거의 배드 컴퍼니 수준으로 믹싱이 돼가지고 너무 좀 과해요. 사실 베컴2 사운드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좀 내절이라 생각하거든요. 딱 그런 감성이에요. 거점에 4명. 침착하게 감각 키우고 들어왔죠? 불 타주고 또 채워.
워테이프 돌아가면은 슴슴하다고요? 뭐 그렇게 느낄만 해요. 근데 이거 너무 과하단 말이야. 배필 전통적으로 워테이프를 성능픽으로 쓴 적 없어요. 아버지 발소리 잘 들린다는 분도 있는데 발소리가 무척 울려 이거. 완전 가까운 발소리가 좀 증폭돼서 들리는 건 있는데요. 진짜 코앞에 있는 것만 들리기 때문에 사프는 확실하게 방해되는 옵션이 맞아요. 아 진짜 실내 음향 개사기다 이거. <laughs> 어디로 와. 위아래 살기 어려워. 제고 눈치 보면서 잡아주면서 각재야지, 각 쪼개야지, 각 쪼개야지. 보이지 마. 발소리? 아니 발소리 구분이 안 돼. 거리가 다 뭉개져가지고. 발소리가 들린다는 거 아는데 발소리가 어디서 얼만큼 거리를 두고 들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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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 머리고 치우고 잡고 문 닫고 계속 뻐겨. 와우! 정찰 받고. 왜 자꾸 시체가 사후경직이야 너? 그만 미련 버리고 죽으라고. 아이고 드디어 걸렸다. 씨. 근데 어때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뻐기는 거지 실내에서. 우리 분대 beacon nice. 하고 돌려 빼주고 따주고 건너편 정찰. 이거 포위당하는 구도예요. 와, 온다 이거 온다. 와, 개봐라. <laughs> 하지만 이렇게 에코에 끌고 오고 그 사이에 우린 또 beacon 또 있죠. 저희가 적진 다수를 에코에 묶어두게. 난종구도가 맛있게 잘 나오는 맵이다. 또 왔어요. 와, 너무 많이 왔어요. 괜찮아. 우리는 또 beacon을 숨겨놨지. <laughs> 진짜 지글지글하겠다 이거. 근데 이게 정찰병의 방식이라니까요. 와, 화났어요? 화났네 이거. 또 왔어요.
아, 포탄, 포신. 아, 포신! <laughs> 포신이 다 박았어. 위에 장비, 보병 터지고, 아군 탱크와 함께 장갑차가 뚫어주고, 아이고 죽었다. <laughs> 장갑차가 뚫어주지 못했고, 이렇게 숨어있죠? 아, 이 워테이프 캐리가 사운드가 너무 구분이 뭉개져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거 맞나? <laughs> 왜 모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워테이프는 순수 즐기는 설정이다. 보시면 돼요. 그것이 워테이프. 뻑. 고급 수류탄 10호. 뻑. 한 번 더. 고급 수류탄 10호. 한 번 더. 10호. 와, 너무 많아. <laughs> 왜 죽여도 죽여도 리필이지? 왜 죽여도 죽여도 리필인 거지? 다시 들어가. 붕붕. 오, 야, 사운드 뭐야 이거? 이런 사운드라고? 자, 들어가자 탱크야. 하지만 즐겁다. 이 맛이다. 이게 행복이다. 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와우. 와, 진짜 장갑차 사운드 미친 거 아니에요? 미안해. 우린 여기까지인가봐. 아이고. 장비가 충전? 를 주면은 퐁 빠방! 나이스! 이거 내가 말했지, 킬각이라고. 경찰! 회복. 회복!
제가 풀리고. 와, <laughs> 부활. 한 번 더 줄거 괜찮아. 뚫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잡고 올라가서 연막 치고 붙어서 승리. 와, 진짜 워테이프 옵션이 사운드 미치겠다. 이게 뭐지? 물론 효과적인 플레이는 아니에요. 뭔가 사운드가 이게 발소리가 안 들려서 뭉개진 느낌은 드는데 감성은 최고다. 감성은 정말 최고라고 할만하네요. 진짜.